환경을 말하지 않고는 누구도 잘 살 수 없다. 제4회 2024 주니어 해양 컨퍼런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미래 해양 환경의 주인공인 주니어 여러분과 올해도 함께하게 된 홍보대사 타일러입니다. 우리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해양 환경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서 해수면이 상승하고 해양 생태계가 변화하면서 각종 오염물질로 인해서 해양 생물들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우리가 바다와 함께 살아가는 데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다 지속 가능한 해양 환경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하는 이유는 매우 명확합니다. 해양은 지구 생명의 중심이며 우리가 숨쉬는 데 필수적인 산소를 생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의 행동이 해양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고 그에 대한 실천 방법을 고민하고 실행함으로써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바다의 존재는 경제적 발전뿐만 아니라 인류의 생물학적 성장에도 큰 기여를 합니다. 이에 우리는 전 세대의 환경 위기에 대한 반성을 통해서 바다에서 우주로 이어지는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해 힘을 합쳐야 합니다. 미래 주역인 주니어들은 해양 환경 위기의 현실을 인식하고 해양을 적극적으로 보호함으로써 무궁무진한 발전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재생에너지와 친환경 기술을 활용해서 해양 환경을 보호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주니어 여러분, 우리는 바다의 수호자입니다. 우리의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바다를 지키는 실천 아이디어를 서로 공유하고 주니어 해양 컨퍼런스 활동에 동참해서 지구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 봅시다. 우리의 선택이 지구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함께 노력해서 아름다운 바다를 지키기 위한 노력과 실천이 계속되기를 기대합니다.